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Latex Run 구독! 오, 만세로! 오, 이건 옷이 입혀지는 건가요? <laughs> 점점 늘어나는데. 여기도 만세! 소리가 재밌네요. 뭔가 포장하는 것 같아. 여기! 오, 색깔도 예쁘고. 오! <laughs> 점프도 되는군요. 여기! 장애물은 오, 오, 피해서. 코인은 획득하고 도착하면 아, 이렇게 얻었던 옷들이 하나씩 만들어지나 봐요. 오호, 게임 방법 확인. 그렇다면 당연히 많이 만들어야겠죠? <laughs> 하나씩 모조리 가져가 주겠다. 오, 저긴 뭐지? 오, 뭘 던지고 있는 거야? 오, 아, 저 사람들의 옷을 오, 벗길 수 있나 봐요. 그렇군. 내가 다 가져가 주지. 근데 다 가져올 수 있는 건가? 앞쪽에는 남은 건 모조리. <laughs> 점점 두꺼워지고 있어. 오, 많다 많다. 역시 다른 사람의 것도 모두 가져와서 앞으로 가는 거야. 좋아, 이번에 만세. 이거 코인을 많이 모아서 초기값을 높여놓으면 꽤 멀리 갈 수 있지 않을까요? 끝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많이 많이 이런 쉬운 곳에서 하나도 놓치지 않고. 저게 장애물에 걸리면 요게 찢어지겠죠? 조심해서. 오, 좋아. 마지막까지. <laughs> 우와, 사십칠 개다. 꽤 멀리 갈 수 있겠는데? 가는 거야. 저 앞에 뭐가 있을까요? 무대 같은 게 있으려나? 오, 가고 싶어. 더 멀리. <laughs> 궁금해요. 가보자. 여기는 오, 지그재그처럼 돼 있었네. <laughs> 색깔이 무지개 같아요. 이렇게 내 몸에 착착 감기게. <laughs> 캐릭터가 약간 로블록스 캐릭터 같기도 하고. 오, 네모내가지고 <laughs> 연속 점프다. 여기도 만세. 오, <laughs> 꽤 두꺼워졌어. 많이, 점점 많이 모을 수 있잖아. 그러면 저 앞까지도 갈 수 있겠죠? 가는 거야. 더 멀리 멀리. 오, 뭔가 둥그런 곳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가보자. 계속 모으려면 집중을 하고 장애물은 피하고 <laughs> 옷들은 다 챙겨서 가는 거야. 저 초록 버튼은 점프니까 오, 이런 곳에 뜯길 수 없지. 코인을 설치해뒀지만 안 돼. 더 옷을 두껍게 입을 거야. 오, 오십삼. 아, 되게 비슷한 숫자밖에 안 되네요. 역시 코인을 많이 모으는 수밖에 없을까요? 더 멀리 가죠. 아, 다시 가보자고. 이렇게. 어, 이거 맵이 겹치는 것 같기도 하고, 아, 중복되는 것 같기도 하고. 여기 여기 다, 다, 아이, 다 데려갈 수가 없네. <laughs> 요건 어딜 선택하지? 여기? 아! 안 된다. 모조리 가져가야 꽤 두꺼워질 것 같은데. 마음처럼 안 되네요. 이게 같은 줄에 서 있어서 둘 다 할 수가 없나 봐요. 이거야, 평소보다 더 조금밖에 못 입고 왔잖아. <laughs> 이럴 수가. 여긴 열여덟 배. 옷을 하나 더 입고 가는 거야. 이렇게 높여주면 나중에는 끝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요? 이게 맵도 오, 중복이고. 하지만 가겠어. 이 뭔가 본 듯한 이 코스 점프. <laughs> 그래도 만세! 다 가져가야지. 다 입을 거라고. 오, 높다 높다. 오십을 넘으면 그래도 저 앞쪽에 무대가 보여요. 멀리 멀리 가는 거야. 달리라고. 오, 좋아 좋아. <laughs> 스물일곱 배. 다시 도전입니다. 기록을 세워야 한다고. 저 앞까지. 오, 좋아. 예, 점점 몸이 둔해지지 않을까요? <laughs> 아무리 얇게 덮인다지만. 어, 점프 두 번이다. 여기 한 번, 두 번. <laughs> 좋아. 와, 많이 늘어났다. 마지막까지 모두 입고. 오, 오십팔이면 최고 기록 아닌가요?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 보일 수도 있어. 저기까지 가면. 한 장당 한 배씩 가는 건가? 오, 이게 뭐야. 오늘은 Latex Run 게임을 해봤어요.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